할렐루야. 허당 김동문 목사입니다.
요 며칠 동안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그 어떤 곳이랄지라도 천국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아무리 화려한 곳에 있다 할지라도 지옥을 경험하잖아요. 사실 제가 욕심이 좀 많은 남자인데요. 뭐 지식에 대한 욕심도 있고, 뭐 이것저것 배우고 뭐 하는 것에 대해서 욕심이 많은 남자예요. 그런데 정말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되고 고백하게 됩니다. 이제 제 마음속에 걱정이 하나 있는데요. 뭐냐 하면, 혹시 제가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을까. 오늘날 헷가닥 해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스스로 놓쳐버리는 이런 괴물 같은 목사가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사실은 해요. 동시에 어찌되었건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또 경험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끝까지 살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은혜를 잃어버렸잖아요. 교회도 안 나가고 예배도 안 드리고 그러면서 자신을 합리화시키고 그러잖아요. 저는 그게 나쁘다고 봐요. 하나님께로 빨리 돌아와서 하나님 은혜 안에 거하는 삶, 저는 이게 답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쨌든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에게, 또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하시는 일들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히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으라차차!